이천이십오 부산MBC 전국 중학교 축구대회 조별리그 분석 and 리뷰. 각 조별 경기 결과를 토대로 분석과 리뷰를 진행합니다. 토너먼트 진출팀 리스트. 일 조 용호고 서해고 치열한 접전 끝에 살아남은 두 팀. 이 조 고양고 오엔이 에프씨 압도적인 경기력으로 경쟁자들을 따돌렸다. 삼 조 신라고 안산그리너스 조직력과 개개인의 능력이 조화를 이룬 팀들. 사 조 마산공고 에이치알축구센터 강한 수비와 빠른 역습이 돋보인 팀들. 오 조 에스씨디오엔지에이 수원에프씨 공격력과 수비력 모두 탄탄한 다크호스들. 육 조 안산에프씨, 경희에프씨 기술과 피지컬을 모두 갖춘 팀들의 생존. 칠 조 동대부고 천안시티에프씨 막강한 전력과 투지를 보여준 두 팀. 팔 조 평택진이에프씨, 강릉문성고 끈끈한 조직력과 파괴력 넘치는 플레이. 구 조 울산에이치디, 에프씨 안양 강한 압박과 공격적인 플레이가 돋보인 팀들. 십 조 구리고 서귀포고 탄탄한 기본기와 경기 운영 능력이 인상적. 십일 조 장훈고, 충남서산에프씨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집념의 팀들. 일 조 마이너스 용호고 서해고 여의도고 대기고. 분석 및 리뷰. 이 조는 한마디로 난전이었다. 용호고 서해고 여의도고가 똑같이 승점 육 점으로 접전을 펼쳤어. 한 경기라도 방심하면 바로 순위가 바뀌는 살벌한 조였지. 용호고 탄탄한 수비와 빠른 공격 전환이 강점. 경기 끝까지 체력이 유지되며 강한 압박이 돋보였어. 서해고 한 골 차이 승부가 많았던 팀. 조직력이 안정적이고 실수 없는 경기 운영이 돋보였어. 여의도고 공격적인 경기 운영이 강점이었고 세트피스에서 강한 모습을 보였어. 대기고 비록 승리를 거두진 못했지만 끝까지 투지를 불태운 경기력이 인상적이었어. 이 경험이 다음 경기들에서 큰 힘이 될 거야. 이 조 마이너스 고양고 오엔이 에프씨 경남공고 에스씨 부산유나이티드. 분석 및 리뷰. 고양고가 무적 모드로 삼 연승을 거두며 압도적인 경기력을 보여줬어. 반면 오엔이 에프씨와 경남공고 에스씨는 막판까지 조 이 위를 놓고 치열한 경쟁을 펼쳤지. 고양고 탄탄한 수비 조직력과 빠른 역습이 강점. 실점이 거의 없는 완벽한 경기 운영이었어. 오엔이 에프씨 빠른 패스 플레이와 공격 전개가 좋았지만 후반 체력 저하가 아쉬운 포인트였어. 경남공고 에스씨 수비력이 탄탄했지만 공격에서 아쉬운 모습. 마지막 경기에서 한 골 차이로 패배한 것이 아쉬웠어. 부산 유나이티드 끝까지 최선을 다한 경기. 경기마다 성장하는 모습을 보였어. 삼 조 마이너스 신라고 안산 그리너스 서울이랜드 에프씨 계명고. 분석 및 리뷰. 여기는 신라고가 승리의 법칙을 증명한 조야. 신라고는 경기 내내 중원을 장악하며 상대팀을 압박했어. 신라고 수비와 공격의 균형이 잘 맞았고 점유율이 높았어. 상대가 쉽게 뚫을 수 없는 탄탄한 수비가 돋보였어. 안산 그리너스 빠른 측면 돌파가 강점. 수비에서도 좋은 조직력을 보여줬어. 서울이랜드 에프씨 공격력이 날카롭지만 결정력이 부족했던 게 아쉬웠어. 계명고 결과는 아쉽지만 경기마다 발전하는 모습을 보여줬어. 다음 대회에서 좋은 활약 기대할게. 사 조 마이너스 마산공고 에이치알축구센터 부천중동에프씨 상지대관령고. 분석 및 리뷰. 마산공고가 강팀의 품격을 보여주며 전승을 거뒀어. 상대팀들이 고전할 정도로 강한 조직력을 보여준 팀이야. 마산공고 공수 밸런스가 완벽했고 세트피스에서도 강점을 보였어.
에이치알 축구센터 전방 압박과 빠른 템포 플레이가 강점. 체력적으로 강한 모습을 보였어. 부천 중동에프씨 점유율 높은 경기 운영을 했지만 마무리에서 아쉬움이 남았어. 상지대관령고 무승부 경기를 만들면서 끈질긴 수비력을 보여줬어. 오조 마이너스 에스씨디오엔지에이 수원에프씨 의정부지 스포츠클럽 경주정보고 분석 및 리뷰. 이 조는 에스씨디오엔지에이가 압도적인 수비력을 보이며 조 일 위를 차지했어. 수원에프씨도 강한 공격력을 보여주며 조 이 위로 올라갔지. 에스씨디오엔지에이 피지컬이 강하고 공중볼 경합 능력이 뛰어난 팀. 세트피스에서 강한 모습을 보였어. 수원에프씨 짧은 패스를 이용한 조직적인 경기 운영이 돋보였고 득점력이 강한 팀이었어. 의정부지 스포츠클럽 득점력이 부족한 점이 아쉬웠지만 경기 운영 능력은 뛰어났어. 경주정보고 결과는 아쉬웠지만 팀워크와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투지를 보여줬어. 육 조 마이너스 안산에프씨 경희에프씨 동명에프씨 오현고 분석 및 리뷰. 안산에프씨가 무패로 조 일 위를 차지. 강한 피지컬과 조직적인 경기 운영이 돋보였어. 안산에프씨 빠른 역습과 강한 압박이 돋보였어. 경기 운영이 안정적이었고 후반전에도 페이스가 유지되는 체력이 강점이었어. 특히 미드필드에서 패스워크가 정확했고 세트피스 활용 능력도 뛰어났어. 경희에프씨 후반 체력이 좋아서 경기 막판에 강한 모습을 보였어. 볼 점유율을 유지하며 조직적인 패스 플레이를 펼쳤지만 결정력에서 다소 아쉬움이 있었어. 동명에프씨 수비 라인이 안정적이지만 상대의 빠른 압박에 흔들리는 모습이 있었어. 공격 전개 속도를 높일 필요가 있어. 오현고 결과는 아쉬웠지만 경기마다 성장하는 모습을 보였어. 세트피스 상황에서 집중력을 높인다면 더 좋은 성과를 거둘 수 있을 거야. 칠 조 마이너스 동대부고 천안시티에프씨 안성 대동세무고 분석 및 리뷰. 동대부고가 강력한 경기력을 보여주며 전승을 거두며 조 일 위로 진출. 동대부고 공수 밸런스가 완벽했으며 강한 피지컬을 앞세워 경기를 지배했어. 특히 미드필드에서 상대를 압도하는 압박이 뛰어났고 공격과 수비 전환 속도가 빨랐어. 천안시티에프씨 조직적인 플레이와 후반 집중력이 돋보였어. 수비에서 간혹 실수가 나왔지만 공격 전개 능력은 강한 편이었어. 안성 승리는 있었지만 경기마다 기복이 있었어. 경기 운영에서 좀 더 안정성이 필요해 보였어. 대동세무고 비록 승점은 없지만 투지 넘치는 경기력이 인상적이었어. 후반 체력이 조금 부족했지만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모습이 좋았어. 팔 조 마이너스 평택진이에프씨 강릉문성고 여수해양에프씨 와이씨목동 분석 및 리뷰. 평택진이에프씨와 강릉문성고가 조 일, 이 위를 차지하며 다음 라운드 진출. 평택진이에프씨 강한 피지컬과 전방 압박이 돋보였어. 다득점을 기록하며 공격력이 강점인 팀이었어. 강릉문성고 빠른 공격 전개가 강점. 특히 측면 돌파와 크로스 플레이에서 강한 모습을 보였어. 여수해양 에프씨 and 와이씨 목동 경기 결과는 아쉬웠지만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투지를 보여줬어. 경기마다 조직력이 나아지는 모습을 보였어. 구 조 마이너스 울산 에이치디 에프씨 안양 이동 에프씨 범어고 분석 및 리뷰.
울산 에이치디가 전승을 거두며 강력한 우승 후보로 떠올랐어. 울산 에이치디 강한 체력과 스피드를 앞세운 경기 운영이 인상적이었어. 세트피스에서 위협적인 장면을 자주 만들었어. 에프씨 안양 점유율을 높이며 패스 플레이가 좋았어. 하지만 득점력이 조금 부족했어. 이동 에프씨 수비력이 좋지만 득점력이 아쉬웠어. 빠른 전개보다는 빌드업이 더 필요해. 범어고 경기마다 끝까지 싸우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어. 후반 체력이 조금만 더 보강된다면 좋은 경기를 펼칠 수 있을 거야. 십 조 마이너스 구리고 서귀포고 경희고 분석 및 리뷰. 구리고가 조 일 위로 다음 라운드 진출. 구리고 공수 균형이 좋았고 강한 피지컬이 돋보였어. 경기 운영 능력이 뛰어나고 실점이 적었어. 서귀포고 안정적인 수비력이 강점이었어. 하지만 공격 전개 속도가 다소 느렸어. 경희고 경기 경험을 쌓으며 좋은 모습을 보여줬어. 세트피스 활용 능력을 조금 더 발전시키면 좋은 팀이 될 거야. 십일 조 마이너스 장훈고, 충남서산에프씨, 용인양지에프씨 분석 및 리뷰. 장훈고가 전승으로 조 일 위를 차지. 장훈고 세트피스와 득점력이 강점이었어. 다양한 전술 변화를 가져갈 수 있는 팀이었어. 충남서산에프씨 조직력이 좋고 후반에 강한 모습이 돋보였어. 빠른 전개와 수비 간격 조절이 필요해. 용인 양지에프씨 경험을 쌓으며 경기력을 발전시켜 나갔어. 공격 패턴을 좀 더 다듬으면 더욱 좋은 팀이 될 거야.